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구월의 대낮입니다. 어, 햇살도 아주 봄날같이 따뜻하게 비치네요. 어, 저희 집 앞에 이 장미가 이렇게 있는데 이 장미가 어, 어쩌면 사계절 다 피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왜냐면요, 아, 장미는 이렇게 지고 나면은 피어 있을 때는 아주 예쁘지만은 어, 또 다 펴서 지고 나면은 그게 너무 지저분하고 밉더라고요. 그래서 요러, 어, 요렇게 져버린 어, 장미 이파리 떨어지고 요런 장미는 제가 요렇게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똑 잘라주곤 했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잘라주니까 거기서 또 새순이 나면서 또 요러, 요렇게 새순이 나면서 다시 꽃이 피곤 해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렇게, 음, 이렇게 시들은 장미 이런 것들, 어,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똑 잘라줍니다. 잘라주면은 여기서 두 번, 한 세 번, 지금 어쩌면 네 번까지도 이게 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음, 장미를 오래 두고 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잘라줬었어요. 어, 제가 더, 음, 예, 이거 이렇게 해서 똑 잘라주면요. 어, 이렇게 하면, 어, 장미는 보면은 예뻐서, 어, 좋고요. 그리고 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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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는 사람들이 또 저희 집 앞을 지나가는 분들이 또 이 장미를 보면은 또 꽃이 예쁘니까 또, 어, 보면 기분 좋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혹시 이렇게 잘라주면은, 어, 이 장미를 더 오랫동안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게, 어, 네, 이렇게 해서 이런 장미 요렇게 된 거 이렇게 딱 잘라주면, 네, 그러면은 이게 겨울 아주 한겨울에는 꽃이 없, 어, 안 피고요. 이제 좀, 어, 그래도, 어, 초겨울 그때부터는 꽃이 피기 시작해갖고 거의, 거의 그냥, 어, 거의 사계절 내내 그렇게 피어 있는 듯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, 어, 정리하지, 정리하지 않은 장미는 굉장히 지저분하고 밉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장미, 어, 볼 수 있도록, 음, 이렇게 해줬습니다. 여러분. <laughs> 네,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어, 꼭 나의, 나의, 어, 내 장미가 아니래도 그 꽃, 꽃봉오리가 어, 그렇게 다 져서 있는 거는 잘라주시면은 언제든지 그 길을 지나다니면서 어, 그 예쁜 아름다운 장미를 볼 수 있으니까 어, 누구라도 어, 그렇게 해주면은 어, 아름다운 거를 보는 거는 어, 언제든지 그 마음을 설레게 하잖아요. 그래서 참 좋은 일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만나 뵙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